네,
만능 토핑.
만능 오, 아, 크럼블.
네, 크럼블을 이제는.
크럼블.
약간 파에 올리고 막 그런, 아.
네, 뭐 소보로 같은 크럼블.
네네네.
네.
아, 크럼블을 만드실 거예요.
네, 아몬드 파우더는 사분의 일 팩 넣어주시고요. 박력분 오분의 일 팩. 그 다음에 갈색 설탕 세 스푼.
아, 아.
음.
실온 상태의 버터를 두 스푼을 사용을 하고, 자, 이제 모든 재료가 볼에 이제 넣어져 있으면 이제
네.
네네.
가루가 잘 버무려질 수 있도록 어느 정도 손으로 이렇게 뭉쳐주시면 이제 보슬보슬하게 돼 있어요.
만드셨죠? 네.
제가 오늘 할 디저트는 약간 crumb이 좀 큰 그 크럼블을 사용을 할 거예요. 그럴 때는 좀 뭉쳐줘서,
아, 약간.
음.
네, 손으로 뭉쳐줘서 이거는 냉장에서 한 삼십 분 정도 휴지를 충분히 식히는 게 좋으시고요.
아, 그러면 이제 삼십 분이 지난 것 같은데, 그럼 이제 크럼블 빼봐도 될까요?
네, 꺼내볼까요? 응. 네.
어우, 기대돼요.
오. 그러면 이게 휴지된 크럼블.
네, 휴지된 크럼블이 이렇게 단단해요.
아.
네, 단단한 상태에서 전자레인지에 약 일 분 삼십 초 돌려서 구워주시면 돼요.
아. 네. 네. 오. 잘 나왔어요?
아우, 완전 완벽해.
아우.
아.
노릇노릇하게.
야.
우와.
먹어볼래요?
네, 먹어, 맛봐도 돼요?
네, 너무 먹고 싶은데요?
네.
음.
안 뜨거워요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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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불덩이 같네요.
맛있는데. 진짜 맛있어요. 제가
음, 근데 맛.
네.
이 맛을 되게 좋아하는데 어떻게 만든지, 어,
네.
음.
뭘로 만들었는지 모르고 있었거든요.
어우. 너무 맛있는데요?
진짜 맛있어요.
이거 시리얼에다가 이렇게 뿌려 먹어도 되게 맛있어요.
네네네. 네.
우유랑.
아, 계속 손이 가네요.